네, 안녕하세요. 테리원석입니다. 오랜만에 녹화하는 영상이네요. 저번에 촬영했던 이제 막 가을이 왔을 때 촬영한 영상입니다. 사장님 늦게 올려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는 종로구 서순라길에 위치한 연인들의 핫플로 알려져 있는 곳이죠. 거기에 우리 사장님이 원석 매장 말고도 이제 다른 상품들을 판매하시는 매장, 아름다운 매장을 오픈하셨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뭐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이 그렇게 한정적이어가지고 일단 영상 보면서 한번 차근차근히 볼까요? 일단 밖에 이제 플리마켓 개념으로 이제 테이블에 설치되어 있고 위에 원석들이 있습니다. 뭐 포도 만호도 있네요. 나 저거 못 봤던 것 같은데 영상이 촬영이 되어 있네. 그 다음에는 이제 사장님이 또 금손이셔가지고 이렇게 핸드폰 고리도 많으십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로도크로사이트 18,000, 왜 이렇게 싸? <laughs> 암모나이트도 있고요. 그리고 뭐 여러가지 주얼리들, 팔찌들 있고 라피스라줄리도 보입니다. 그리고 붕어빵도 있네. 곰돌이. 네, 귀여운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는 한번 촬영해 보았어요. 귀여워서. 나뭇잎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치워줬습니다. 이게 파우치인가요? 정확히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다음으로 내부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주로 연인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팔찌나 이런 거 가벼운 것들 선물하기 좋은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판매 상품 말고도 다른 작가님들의 상품도 다양하게 구경할 수 있었어요. 되게 재밌었습니다. 제가 관심이 평소에 없었던 것도 이렇게 보게 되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고요. 여기는 엽서인 것 같았어요. 엽서. 그리고 탁상시계랑 뭐 그 조명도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석, 맞죠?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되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귀여웠습니다. 특히 저 맨 위에 있는 거북이 있죠. 밑에 금붕어랑 그 두 개가 엄청 마음에 들더라고요. 종류도 되게 다양하죠. 이렇게 고래도 있는 것 같고요. 저거는 뭐지? 저거는 카레인가? 아, 아니구나. 네, Slow and Lit, 이 상호명입니다. 그렇게 넘어가서 장미꽃, 이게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진 않는데 여기 찍어놓길 잘했네요. 한 달간 입전 할인. 12월 8일 지났네요. <laughs> 네, 이렇습니다. 의미가 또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의미 보실 분은 영상 잠시 일시 정지 후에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팔찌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사장님이 원석 관련돼 있는 게 저보다 훨씬 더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주문 제작이라든가 아니면은 나는 이 원석을 갖고 싶은데 문의 주셔도 충분히 괜찮을 듯 싶습니다. 강추드리는 부분입니다.
핸드폰 그립톡도 있었습니다. 안에 바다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네요. 레진 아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는 키링이고요. 키링 안에도 소라들이랑 자갈들이랑 진짜 바닷가에 놀러온 사람이네요. 저기 보니까 소라가 사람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로 넘어와서는 목걸이로 알고 있습니다. 레사게이트, 호안석, 자수정, 말라카이트 다양한 원석을 주제로 이렇게 사장님께서 목걸이로 또 만드셨습니다. 연인들이 많이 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선물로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나 서순라길 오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번 방문하시는 거를 매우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으로 쭉 넘어가서 이거는 에코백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상남자라 그런지 이런 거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이거는 강아지 패딩입니다. 강아지 패딩도 있네요. 아주 귀엽습니다. 사이즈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밑에도 에코백이고요. 아마 이때가 초가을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많이 달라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방문해 보시면 다양한 상품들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넘어가서 이거는 저거 잘 모르겠습니다. 동전 지갑이라고 하나요? 카드 지갑? 네, 이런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건 좀 생소합니다. 네, 그렇게 넘어가서 손가락 반지랑 그리고 팔찌, 목걸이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귀걸이랑 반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쭉 넘어가서 실반지도 있고요. 다양한 원석들이 보입니다. 백수정, 아쿠아마린, 탄생석으로 이루어진 손가락 반지네요. 에메랄드, 진주, 루비, 사파이어, 오팔, 다양합니다. 전부 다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귀걸이입니다. 돌고래 모양도 있고요. 나비 모양도 있고 꽃 모양도 있고 머리끈도 있고요. 그리고 팔찌들. 이거는 뭐죠? 이게 뭐였지? 이게 피어싱? 맞았나요, 사장님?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이쪽은 잘 모릅니다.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목걸이, 팔찌는 잘 아는데 그 외로는 잘 몰라가지고요. 여기 있는 게 진짜 도자기로 굽듯이 이제 만들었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손으로 직접 빚고 다듬어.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팔찌입니다. 이건 내가 또 잘 알지. 네, 천연 원석으로 이루어진 것도 있고요. 애국심이 아주 뛰어나십니다, 사장님. 그리고 마샬 앰프로 아주 아름다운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식물도 음악에 춤추고 있고 그 밑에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귀염둥이들.
화분 탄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여기 곰돌인데 이게 초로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근데 이게 장식용이죠? 인테리어용이죠? 진짜 초를 붙이는 용은 붙여도 되긴 하는데 저라면 가슴 아파서 붙이진 않고 인테리어용으로는 좀 전시해 둘 것 같아요. 그 다음엔 리얼 애완돌입니다. 네, 이렇게 조약돌 같은 귀염둥이 친구들의 표정이 아주 귀엽게 살아있습니다. 엄마, 아빠, 애기도 있네요. 애기 한번 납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황한 표정, 이 상태로 들고 가겠습니다. 아, 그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맞춰가지고 이거는 내 애완돌로 삼을 거야 데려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도노벨라, 소중한 곳으로 가득 찬 지금 귀염둥이 친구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제가 이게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게 트레이라고 되어 있다고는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게 따뜻한 차 마실 때 이럴 때 금방 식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컵도 있고 머그컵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목걸이들, 다른 목걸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백금도금, 그 다음에 네이클로버가 또 옆에 있네요. 천연 네이클로버 같습니다. 모양이 다른 게. 그 다음에 이 친구도 네이클로버. 이거는 진짜 한 20년 전에 인기 많았던 제품 같아요. 그 다음에 호환속으로 만들어진 제품도 있고요. 근데 사장님 어쩜 이렇게 멋있게 잘 제작하셨는지 나중에 꿀팁 좀 부탁드립니다. 확실히 상품을 이렇게 아름답게 전시하다 보니까 눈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비둘기도 지금 좋아합니다. 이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게 만호 이렇게 각 명칭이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제 펜던트용인데 고리를 따로 사셔가지고 목걸이로 사용할 수 있는 그렇게 준비되어 있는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쭉 넘어가 가지고 여러가지 핸드폰 고리랑 그립톡, 네이클로버, 네이클로버를 주제로 한 게 많았어요. 그 다음에 네이클로버 핸드폰 고리인데 이거는 천연 네이클로버 같습니다. 4개 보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서 모루 인형도 보이네요. 모루 인형은 제가 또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위로 올라가서 요즘 인싸들이 가방에다가 대롱대롱 매달고 다니는 약간 그런 느낌의 친구들 여러가지 핸드폰 고리랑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하울라이트, 로즈 쿼츠, 저 검은 색깔은 이게 뭐죠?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플라스틱 재질도 있었지만 뭐 저 안쪽에 저거는 천연인 것 같은데 하고 보니까 천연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쭉 내려서 이거 귀엽더라고요. 이거 메론빵인데 거북이 모양. 야, 헬로님이 또 생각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모루 인형인데 모루 인형이 또 가방이랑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옷도 있고 그게 좀 신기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엽서입니다. 엽서를 이렇게 방 벽에다가 테이프로 고정시켜 놓으면 이것도 인테리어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쭉 넘어가서 이건 정말 신기했어요. 아니 사장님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이게 문 손잡이가 <laughs> 전부 다 원석입니다. 여러분들 방금 전에 검은색은 labradorite, 이거는 aventurine, 그 다음으로는 이거 진짜 대박이었어요. 로도크로사이트인데 퀄리티 너무 좋아. 로도크로사이트 하트 모양. 그 뒤쪽은 malachite인데 이거는 가품입니다. 그 위로는 청금석 라피스라줄리입니다. 원래 문 고리가 이거였어요. 천연 malachite. 근데 이게 규격이 안 맞아가지고 가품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천연은 제가 훔쳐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기는 너무 좀 불쌍하기 때문에 제가 가서 이뻐해 줄게요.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장난 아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천연석의 의미 이런 것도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건 어디에 좋고 어디에 좋구나. 아, 좋았습니다. 영수증 리뷰 이벤트, 이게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고리랑 키링 받아갈 수 있고요. 여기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서순라길 73 1층 연락처도 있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